많이 먹는다는 뜻이 아니고요. 제대로 먹어야 살이 빠진다는 말씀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TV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은 잘 먹어야 잘 빠진다 라는 주제로 찾아뵈었습니다. 안 먹어야 잘 빠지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잘 먹어야 잘 빠집니다. 이 잘 먹어야 한다는 건요, 많이 먹는다는 뜻이 아니고요, 제대로 먹어야 살이 빠진다는 말씀이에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잘 먹어야 잘 빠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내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구독과 추천 꼭 부탁드릴게요. 두 분의 예를 한번 제가 준비했습니다. 한 분은요, 40대 초반의 여성 환자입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 병원을 내원하셨는데요. 비만 때문에 각종 성인병에 걸리셔서 여러 가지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계속 실패를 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최근에 체성분 검사를 한 결과 내장 비만이 아주 심각하게 나오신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분하고 같이 얘기를 하면서 식사 일기도 쓰고 하면서 이 환자분의 잘못된 식생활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 환자분의 생활 습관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이분은요, 내원을 하셨는데요, 점심은 안 드신대요. 그리고 저녁은 정말 조금만 드신대요. 그런데 왜 살이 찌는지 본인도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식사 일지를 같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사 일지를 봤더니 안 드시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밥을 안 먹은 거를 아무것도 안 먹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분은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허기가 지시니까 이제 밥은 안 드시는데 이제 편의점이나 슈퍼 같은 데 가셔서 초콜릿, 과자 이런 것들을 사셔가지고 아침 겸 점심으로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리고서 본인은 아침하고 점심 안 드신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는요, 선식이라든지 아주 오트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갈아서 적게 드셨던 거죠. 이분은요, 본인이 적게 드신다고 생각했지만 정말 안 좋은 것들을 많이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정말 정제탄수화물, 나쁜 것들을 많이 드셨죠. 초콜릿이라든지 과자류 이런 것만 드셨으니까요. 그리고 너무나 불균형적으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셨던 거예요. 이런 잘못된 습관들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 제가 이제 저희 병원에서 계속 만나면서 뒤에 나올 이런 식습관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쭉 빠지는 감량에 성공하셨던 이런 분입니다. 두 번째 분은요, 삼시세끼를 잘 드시면서 소식하는 50대 후반 여성분이셨어요. 이분은요, 끼니 대부분을 챙겨 먹고요, 육류나 기름기도 별로 안 좋아져서 평소에 채식 위주로 식사를 하셨고요. 매일 본인은 하루 세끼 올바른 식사를 하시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체중이 증가하고 체지방이 는다고 결과가 나온 거예요. 이분의 이제 생활 습관을 잘 보면서 또 식사 일지를 잘 봤더니 심심할 때면 이분은요, 고구마, 떡 같은 간식을 좀 많이 드셨어요. 주로 먹는 간식이 모두 탄수화물이다 보니까 정말 이제 탄수화물로 인해서 체중이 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분의 체성분 검사를 해보니까 근육량이 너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자꾸 지방은 늘고 근육은 주는 이러한 체형이 자꾸만 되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꾸 건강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이 두 분의 예를 보면요, 본인은 적게 드신다고 생각하고 잘 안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자꾸 살이 찌고 다이어트가 잘 안 되는 이러한 현상을 보였습니다. 잘 먹어야 잘 빠집니다. 이 말은요, 무조건 아무 음식이나 많이 먹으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현대인들은요, 본인이 잘 안 먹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덜 먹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살이 찌고 또 다이어트라는 살이 안 빠진다, 이렇게 자꾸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잘 먹어야 잘 빠지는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인슐린에 집중을 하십시오. 인슐린은요, 우리 몸에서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인슐린이 분비가 돼서 우리 몸에 지방으로 축적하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현대인들은요, 시도 때도 없이 간식을 막 먹어요. 인슐린도 시도 때도 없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들어오는 족족 인슐린이 지방으로 자꾸 축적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오래 지속이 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그러면 더욱더 비만은 심해지고요. 또 특히 복부 비만이 심해지게 됩니다. 인슐린을 정상화시키려면요, 제때 먹고요, 양질의 탄수화물을 제대로 잘 드셔야 됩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제때 먹는다. 그리고 양질의 탄수화물을 잘 먹는다. 이런 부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통곡류 위주로 식사를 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양질의 탄수화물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것입니다. 통곡류는요, 우리가 섬유질이 남아있는 현미라든지 호밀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현미, 호밀, 귀리 이런 것들 상당히 좋은 통곡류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요, 이 거친 통곡류를 먹기 싫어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갈아서 입에서 살살 녹게끔 만든 정제탄수화물을 먹게 됩니다. 정제탄수화물은 앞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정말 사악한 탄수화물입니다. 먹으면 입에서 살살 녹고요, 힘도 나는 것 같고요. 그런 것은 왜 그러냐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이 단기적으로는 힘이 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 몸에 인슐린을 갑작스럽게 분비를 해서 지방으로 자꾸 축적시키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정제탄수화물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곡류 위주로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통곡류에는 현미, 귀리, 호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백미나 떡보다는 현미를 드셨으면 좋겠고요. 아주 부드러운 흰 빵보다는요, 호밀빵을 드셨으면 좋겠고요. 귀리 같은 것도 상당히 좋은 탄수화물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간식을 드시려면요, 단백질을 좀 드세요. 제가 두 번째 예로 말씀드렸던 50대 후반 탄수화물 위주로 먹는 여성분은요, 단백질이 너무 부족해서 근육량이 너무 적어서요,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는 상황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간식으로 고구마 말고 다른 거 드실 수 있는 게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별로 생각을 잘 못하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요, 어머님, 젊은 사람들은요, 단백질 바, 단백질 파우더, 단백질 음료 같은 거를 드시라 그러면 잘 드셔요. 근데 또 어머님들은 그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달걀을 쪄서 그것들을 간식을 좀 드시면 어떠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달걀은 먹을 수 있다고 하세요. 그래서 달걀을 중간중간 간식으로 드시면서 이러한 단백질을 보충을 하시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드린 이런 예였습니다. 여러분들 단백질은 상당히 중요하고요. 내가 정말 식사와 식사 중간에 너무 배가 고파요. 그러면요, 탄수화물 위주의 간식 드시지 마시고 단백질 간식을 드십시오. 특히 여성분들이요, 근육량 적으신 분들은 이 부분 꼭 집중해 주셔야 돼요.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단백질, 뭐 단백질 바, 단백질 파우더, 단백질 음료가 있다면 옆에 두셨다가 그것을 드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탄수화물로 된 초콜릿 바보다는요, 단백질 바가 훨씬 좋습니다. 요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적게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자꾸만 살이 안 빠지는 분들은요, 여기에 집중을 좀 해주셔야 돼요. 칼로리가 너무 몸에 적게 들어오고요, 적게 드시면은요, 우리 몸은 기초대사량을 뚝 떨어뜨려요. 그래서 권태롭고 운동도 나가기도 싫고 계속 누워있고 싶고 이렇게 됩니다. 적게 먹는다고 무조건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는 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먹어야 우리 몸에서는 활력이 넘쳐서 내가 운동을 할 수 있고 기초대사량도 올라갑니다. 그런데 기초대사량이 뚝 떨어져 버리면요, 적게 먹어요, 기초대사량은 떨어져요, 적게 먹어요, 기초대사량 떨어져요. 이거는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되는 이런 현상을 계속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요, 계속 우리 몸에서는 지방은 축적이 되고 근육은 떨어지는 이러한 문제가 생기겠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게 먹을수록 기초대사량은 떨어진다 라는 부분을 꼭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잘 먹어야 잘 빠집니다. 이 잘 먹는다는 것은 아무거나 막 먹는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면서 적절히 잘 드셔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잘 먹어야 잘 빠진다는 이러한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추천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하는 여러분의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